아산시가 대한민국 최초 온천도시에 지정됐습니다. 시는 목욕 중심 온천에서 벗어나 치유 온천으로 온천산업 활성화를 주도해 나갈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온양온천과 도고온천, 그리고 아산온천까지. 행정안전부가 국내 대표적인 온천 관광도시인 아산시를 대한민국 제1호 온천도시로 지정했습니다. 단순 목욕 중심의 온천에서 벗어나 온천 치유 프로그램 개발과 온천 치유 효능을 검증하는 보양온천으로 특성을 살려 새로운 온천 산업의 미래상을 제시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방법에 따라서 이제 우리 아산 온천이 그동안의 목욕에서 치유, 치료로 앞서가는 우리나라 최고의 온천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아산시는 전국 유일 온천 전담기관인 헬스케어스파산업진흥원을 운영해 온천 재활과 온천수 분석 등 효능을 검증하고 온천을 활용하는 기업 지원과 시험 평가 등으로 온천 산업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2021년부터 헬스케어 스파 산업 박람회를 열어 온천 산업 활성화의 가능성을 엿봤고, 오는 10월 26일 행안부가 주최하는 온천 산업 박람회도 유치해 온천 산업 활성화와 지속 가능한 방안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온천도시 지정에 따라 행안부는 수립된 계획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예산과 함께 홍보를 지원할 예정이며, 시는 앞으로 온천치유 전문가 육성과 지구별 온천치유센터 설립 등을 통해 온천치유도시 아산으로 발돋움한다는 계획입니다.
온천과 관광이 어우러진 우리나라의 제일 가고 싶은 매력적인 그러면서 동시에 치유와 힐링을 함께 할 수 있는 온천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한편 아산시와 함께 경남 창녕군과 충북 충주시도 온천도시로 지정됐으며, 지정서는 오는 10월 26일 아산에서 개최될 예정인 온천산업박람회에서 전달될 예정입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